안녕하십니까. 지하우스 인테리어 지소장입니다. 인테리어 업자가 아니어도 누구나 아파트 인테리어 및 리모델링 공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. 대구 아파트 리모델링 공사를 하기 위해서는 공사 일정을 잘 잡고 순조롭게 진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십삼 일부터 진행하는 성서 한마음타운 대구 아파트 리모델링 공사 내용과 공사 일정을 여러분께 던져봅니다. 지금까지 열세 가지 공사 일정을 보셨는데요. 도움이 좀 되셨나요? 오늘 성서 한마음타운 관리사무실에 신고하고 공사 안내문을 붙이고 왔습니다. 자, 그럼 현장으로 한번 가보실까요? 성서 한마음타운 관리사무실은 정문 앞에 위치하고 있고요. 미리 작성한 공사 안내문을 들고 관리사무실에 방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관리사무실 방문 후 확인각서를 작성하시면 신고는 완료됩니다. 안내문을 붙이러 가겠습니다. 공사 안내문을 이 라인 입주민이 볼 수 있도록 로비로 들어가는 유리문에 붙였습니다. 이제 엘리베이터 보양을 할 차례인데요. 공사 현장이 일 층이라 보양은 따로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엘리베이터를 사용해야 할 층이 공사 현장이라면 위 사진처럼 보양을 해야 합니다. 건축 관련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어 천오백만 원 이상의 공사를 진행할 수 있는 유자격 업체임을 알려드립니다.